아우.
<laughs>
와, 미쳤다. 또 부상당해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웃긴다.
너는 얘는 이렇게 신 거 엄청 좋아해요. 신 거, 매운 거.
신거 요즘에 꽂혔어. 아, 매운 건 안 먹은 지 오래됐어. 그때 그 이후로.
아, 맞아, 맞아. 신 건 근데 원래 전부터 좋아했었어요.
그 시즌이 있어요. 신거 좋아하는 시즌. 이거를 우리 타고 다니는 차에서 우연히 발견했는데 매니저님이 먹으려고 이렇게 숨겨놓은 거였더라고요.
응, 응. 아, 진짜?
근데 내가 그때 먹었지.
가져왔어? 응, 응, 응.
너무 맛있어가지고 꽂혔어요.
젤리 아니고 이건 약간 사탕 같은 건데 신맛, 몽주 약간 사탕인데 약간 신 그 가루가 이렇게 묻혀져 있고 먹으면은 셔요.
봉주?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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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laughs> 뭐야, 뭐 하는.
<laughs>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어디 갔어?
아니, 아이셔에 왜 이런 거 담아왔냐, 왜 아이셔에.
아이셔 딸기 맛.
아!
여러분 ASMR.
아!
왜? 어디 부딪혔어? 너무 셔? 아이고.
아니, 신거 먹고 숙였더니 코로 올라왔어.
<laughs> 아, 진짜?
어.
대박. 아! 자, 한번
먹어봐, 먹어봐. 약간 수영장 물 코로 들어온 것 같아.
ASMR. 아, 너무 싫어.
찡해. 코찡!
제 ASMR 먹어볼게요.
아, 코찡.
딸기 맛.
아우, 아.
얘는 이제 계속 이렇게 고통스러워할 예정이고요.
아.
<laughs> 진짜 괜찮니?
아.
아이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코찡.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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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사탕 안에 사탕이 폭신폭신해요. <laughs> 괜찮아? 사탕 안에 스폰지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갈라지면 여기에 이제 신게 이렇게 핵심. 괜찮아?
으.
<laughs>
아우.
야, 물 마시고 와, 물.
코로?
응.
아, 초콜릿 마셔야겠다.
응. 그럼 괜찮아질 것 같아.
우와. 와, 미쳤다.
아, 많이 찡했어?
미쳤어. 지금 코에서 쉬어. <laughs> 왜 좋아하냐?
<laughs>
<laughs> 어! 약간 수영장 물이 코로 들어오잖아. 근데 그게 약간 신 수영장 물인 거야.
너무 싫어. 나도 한 입만 주면 안 돼?
안 되지.
왜?
아우.
맛있다.
아우.
아, 이거 댓글이.
아우, 찡해.
어머.
저 부상당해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우.
괜찮니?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야.
내 거야.
튀김.
아, 코칭 아직도 안 없어져.
Oh my god. 한 입 더 먹을게.
500원 내, 그러면.
<laughs>
아!
아, 뭐하냐? <laughs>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laughs> 나 진짜 웃겨.
눈 찔렀어.
<laughs>